여러분, 사는 인생이 즐겁습니까?
아멘.
대답을 안 하신 분이 계시고요. 대답을 하신 분이 계시는데 조금 있으면은 내가 확실한 대답을 잘 했는지 아니면 대답 안 한 것이 옳으신지 깨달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한국에 함께 머물었던 대학 선배로부터 메시지 하나를 제가 받았습니다. 그 메시지 내용은 이것이었습니다. 박 목사, 자주 통화하고 소식 전하세. 인생 별거 아니야. 참 아는 사람끼리 대화하면서 인생의 정을 나누는 것도 큰 기쁨이야. 박 목사 사랑해. 라는 짧은 메시지였습니다. 육십 평생을 살아온 이 선배의 말 속에서 인생 별거 아니래요. 서로 아는 사람들끼리 대화를 나누는 것이 큰 기쁨이래요. 이것이 인생이래요. 육십 년을 살아왔던 그 대학 선배의 짧은 멘트였습니다. 여러분, 아는 사람들끼리 좋은 대화를 나누는 것도 큰 기쁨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믿어지십니까?
아멘.
인생살이가 고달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즐겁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주여.
인생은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한 일이 되는 것이고요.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그 일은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행복한 교회라고 생각하면 은혜가 밀려오지만 우리 교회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예배가 실패하고 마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은 이처럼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인생살이도 자신이 하기 나름입니다. 인생 별거 아니다. 이 말은 얼마든지 우리가 재미있는 인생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공부하는 학생들이 성적이 오르면, 오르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 청년들 공부 열심히 하지요? 근데 왜 성적이 안 오릅니까? 성적 오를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습관과 공부하는 태도를 조금만 바꿔도 성적은 쑥쑥 오르게 됩니다.
우리가 이처럼 즐겁게 사는 인생이 되려면 습관과 생각만 바꿔도, 바꿔도 새롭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사람을 보내 가나안을 정탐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보고 돌아왔을 때 정탐꾼의 보고는 이렇습니다. 그곳 사람들의 키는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힘이 셉니다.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하려고 했다가는 우리가 죽을 것입니다. 라고 보고했던 사람이 있는가 보면은 갈렙과 여호수아는 아닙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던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꿈은 가지고 있으나 안 된다고 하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경험과 생각이 옳다고 믿었던 베드로를 보십시오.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가지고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베드로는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혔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습관과 생각을 바꾸면 이처럼 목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한 하나님의 충성된 지도자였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여호수아서 여러 곳에서는 여호수아를 부지런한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지런한 사람입니까? 본문의 시작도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고 하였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을 보십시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한 전략 중에 하나는 뭐였다고요? 아침 일찍 일어났대요. 부지런한 사람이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든 승부에는 승자와 패자가 있습니다. 지난 월드컵 축구 경기를 보셨나요? 무승부로 끝나게 되면은 연장전을 치르게 됩니다. 그래도 승부가 나지 않으면 무엇을 합니까? 페널티킥으로 승부를 가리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실 우리는 누가 우승을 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는 누구인가? 정치판에서 누가 힘이 센가? 아무 관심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져서는 안 되는 게임이 있습니다. 반드시 승리할 게임이 있다라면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에서만큼은 양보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것은 다 져도 영적 싸움에서만큼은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모든 승리는 부지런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를 보니까 아침 일찍부터 훈련을 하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의 인생도 부지런해야 경쟁에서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려면 좀 더 부지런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을 보니까 바울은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게으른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늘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 성실하게 사는 사람, 부지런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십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침 일찍 일어난 새가 참으로 피곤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여호수아는 참으로 부지런하였습니다. 늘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서 성실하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매우 매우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나태해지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우리 영혼을 썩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월을 아끼고 시간을 아껴 부지런한 신앙생활을 할 때 영적 전쟁에서도 승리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잠은 잘수록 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 오늘도 잠에 지쳐서 나오지 못한 하나님의 자녀들도 있는 줄 압니다. 뭔가 게을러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는 그런 지체들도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 지나친 휴식과 수면은 오히려 건강을 해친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의 생활의 리듬을 깨뜨리고요, 하나도 좋을 것이 없는 것이 너무 지나치면 잠은 오히려 몸에 해롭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열 처녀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가 왜 주님을 맞이하지 못하였을까요? 왜 맞이하지 못하였을까요? 졸다 그리고 자다가 주님을 영접하지 못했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이 더디오자 졸며 자다가 기름을 준비하지 못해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잠 때문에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을 뒤로 미루고 편안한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야 걸을 수 있고요. 우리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생각하는 곳에 마음이 간다라는 이야기가 있지요. 예수님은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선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계신가요? 우리는 과연 무엇을 지금 바라보고 계십니까? 즐겁게 사는 인생이 되려면 하나님께 시선을 두어 하나님을 따라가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건너게 하는 방법을 소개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백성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사장들이 매는 언약궤를 보거든 그 뒤를 따르는 것이 명령이자 규칙이었습니다. 언약궤보다 먼저 가서는 절대 아니 되었습니다. 반드시 그 뒤를 따라가야 했습니다. 여러분, 밤중에 고속도로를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방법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 금요 예배를 마치고 밤중에 돌아가시는 원사님들, 우리 청년들, 밤중에 고속도로를 잘 달릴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이렇게 운전합니다. 잘 달리는 차량 뒤 불빛을 보고 달려갑니다. 절대 저는 앞서가지 않습니다. 잘 달리는 차를 바라보고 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폭력적인 차량을 따라가서는 아니 되겠지요. 안전하고 잘 달리는 차량을 보고 가면은 왜 이렇게 운전이 편안하고 쉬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뒤를 따라 가셔야 합니다. 특히 신앙생활은 그렇습니다. 믿음의 성도들을 잘 따라가면은요, 굉장히 즐겁습니다. 왜 믿음 없는 성도들을 따라갑니까? 믿음의 사람을 따라가야 안전합니다. 하나님보다 절대 앞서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을 따라가야 안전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 지켜야 할 규칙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매는 것을 보거든 그 뒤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백성들은 제사장의 뒤를 따랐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를 따랐기에 모세의 후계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를 따른 것이 아니라 모세가 믿는 하나님을 따랐지요.
여러분, 백성들은 제사장을 따랐습니다. 백성들을, 백성들은 제사장을 따른 것이 아니라 그 언약궤의 뒤를 따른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목사를 따라야 합니까? 아닙니다. 목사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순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멘. 아멘.
아마도 신앙생활을 오래 했던 성도분들이라면 귀가 닳도록 들으셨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듣는 것을 아주 지겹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지겹도록 지겹도록 나를 따르라 라고 반복적으로 말씀합니다. 학교 선생님은 왜 중요한 것을 반복적으로 말하고 그것을 시험 문제로 출제하는 것을 우리 학생들은 잘 압니다. 인생을 살면서도 자주 반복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실 때 새로운 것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부지런하라, 믿고 따르라, 그리고 성결하라. 본문 오 절에서 보니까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러분, 아무리 부지런하게 살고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처럼 살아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죄가 있으면 영적 전쟁에서 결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을 즐겁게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죄 문제만큼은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감옥에 가는 사람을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요셉처럼 죄를 짓지 않고 감옥에 갔다면 투옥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한 죄를 짓고도 감옥에 가지 않는 사람을 우리는 사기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도 감옥에 가지 않았다라면 사기꾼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속이고 사람을 속이는 사기꾼의 마음은 늘 불안하게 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신 것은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우리는 그 죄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있다면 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니. 자녀는 부모를 닮아야 부모들이 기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의 성품을 닮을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항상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해야 합니다.
아멘.
세상에는 참으로 그릇이 많습니다. 질그릇도 있고요, 은그릇도 나무 그릇도 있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값비싼 질그릇을 원합니다. 질그릇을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깨끗한 그릇을 원하십니다.
아멘.
오늘 또 저는 지난 주일처럼 이십 년이 넘는 옷을 일부러 제가 옷을 입고 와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옷이 이십 년이 넘는 옷처럼 보일까요? 저는 이십 년이 넘는 이 옷이었지만 제가 옷을 입는 이유가 있습니다. 옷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깨끗하니까 또 입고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죠? 수년을 입는 옷을 입고 온 성도들도 계십니다. 왜 입고 오셨나요? 그 옷이 깨끗하니까 입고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옷을, 비싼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깨끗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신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 청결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도 우리가 깨끗하면 어디에서든지 사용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깨끗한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 보십시오. 여러분을 좋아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깨끗한 사람을 좋아하더군요. 왜 우리가 정결해야 됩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요. 우리 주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는 정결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 안에 있는 불의와 불법 그리고 죄에 대해서 방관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부정한 것을 제거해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즐거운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요단강처럼 가로막혀 있을 때 좀 더 부지런해야 합니다. 좀 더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아멘.
때가 갈수록 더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즐겁게 사는 인생이 과연 무엇인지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부지런 마음이 있게 하시고 부지런한 마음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성결케 하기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즐거운 인생이 되기 위해서 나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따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주님을 따라 살기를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며 고백을 합니다.